안녕하십니까. 암스트롱티비의 일선입니다. 제가 오늘은 마을 주민센터에 있는 건강생활지원센터에 와서 인바디를 측정하려고 왔는데요. 어, 제가 수일 내로 인바디를 측정하러 오겠다고 해서 제가 오늘 왔습니다. 보통 인바디는 측정을 아침에 공복에 하는 게 가장 정확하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점심을 먹고 조금 쉬다가 그냥 측정을 하러 왔고요. 어, 일단 측정한 결과에 따라서 앞으로의 제 식단 조절이라든지 그리고 운동량이라든지 개선해야 될 부분이 뭔지 한번 측정을 해서 앞으로의 행보를 어떻게 해야 될지 어, 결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정말 궁금한데 어, 측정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인바디 검사를 하고 나왔습니다. 인바디 결과가 어, 생각보다 그렇게 충격적으로 나쁘지 않아서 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보통으로 나온 것 같아요. 평점 팔십오 점. <laughs> 네, 백 점 만점에 평점 팔십오 점이고요. 어, 그렇게 나쁘게 나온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체지방률이 어, 생각보다 더 나올 줄 알았는데 표준 수치로 나와서 어, 그래도 조금 더 빼야 될 필요성은 있어 보이고요. 어, 체지방률이 십사 퍼센트대로 나왔는데, 네, 체지방을 한 십 퍼센트대까지, 십 퍼센트 초반대까지는 좀 더 약간 더 빼야 될 것 같은 필요성은 있습니다. 그래야 콜레스테롤 수치도 조금 더 내려갈 것 같아요. 어제는 제가 축구를 해서 몸이 많이 결리거든요. 축구는 좀 격렬하기 때문에 축구를 한 다음 날은 보통 이렇게 산책을 해서 그냥 결리는 부분을, 뭉친 부분을 좀 풀어주고, 네, 그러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공원을 산책 중이고요. 햇볕도 맞고 비타민 D, 예, 를, 비타민 D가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산책을 하면서 이렇게 일광욕을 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인바디 측정을 했으니까 그 결과를 토대로 앞으로의 계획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첫 번째 목표는 체지방을 조금 더 줄여야 될 것 같아요. 표준이지만 그래도 조금 더 줄여서 지방량을 좀 줄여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러기 위해선 이제 제가 식단 조절도 약간 필요할 것 같아요.
이제 육류 음식은 많이 안 먹고 좀 줄이고 채식 위주의 식단으로 그렇게 변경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보이고요. 그리고 기름기 없는 음식을 먹어야 되겠죠. 예. 단백질로는 고기 대신 두부라든지 철 음식이라든지 채소는 계속적으로 챙겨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영양 보조식품도 챙겨 먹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비타민이라든지 이제 단백질, 그리고 이제 저는 운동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무조건 운동을 많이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뼈와 관절이 튼튼해야 합니다. 이제 나이가 들수록 뼈와 관절이 아파가지고 운동을 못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시거든요. 진짜 불편하셔가지고 아프기도 하고 통증도 유발하기 때문에, 그래서 무조건 관절과 뼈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칼슘 섭취라든지 관절 보조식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챙겨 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축구를 하고 나면 이게 한 번씩 무릎이 시큰시큰거리거든요. 이제 무릎 관절이 쓸 만큼 다 쓰지 않았나 라는 <laughs> 생각도 들긴 하지만, 그래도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운동을 저희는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저도 관절에 관련된 보조식품을 챙겨 먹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목표로는 몸이 나아졌다고 제가 간과를 하고 이제 군것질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이제 과자라든지 이제 초콜릿이라든지, 제가 초콜릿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씩 군것질을 하고 있어요. 초코 콘프레이크라든지 이런 단 음식들을 제가 군것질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것들을 다시 좀 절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두 번째 목표는 이제 군것질을 건강하게 하기. 네, 필요 없는 과자라든지 이제 이런 불필요한 군것질들은 이제 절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인바디 검사를 측정을 통해서는 이 두 가지의 목표를 제가 세워서 일단 지킬 생각이고요. 일 개월 뒤에 측정을 다시 해서 어떻게 몸이 변화했는지 제가 한번 다시 측정을 해서 그때 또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인바디 측정을 해봤고요. 어, 여러분들도 운동을 하시고 내 몸의 상태가 어떤지 한번 정도는 체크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까운 주민센터라든지 이제 건강지원센터가 있어요. 거기 가셔가지고, 어, 인바디를 무료로 검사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측정해 보시고, 어, 자기 몸을 더 사랑하며 잘 가꾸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일일 일 운동 어, 추천드리고요. 즐거운 일, 그리고 스트레스 안 받는 좋은 생각, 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